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이 여러분의 확실한 두통 치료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쉽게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10월 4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추석이네요.
그렇죠.
다들 차례 지내셨겠죠?
지금 성묘 갔다 오셔서 벌에 쏘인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요즘 벌뿐만 아니라 진드기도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어디 보니까 뭐 살인 개미도 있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아무튼 조심해야 될 것들도 많고요. 또 재미난 이야기들도 많이 나누셔야 되겠죠. 박 PD의 아재 개그가 왜 요즘 발전 안 하는지 뭐 이런 얘기 나누시는 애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이 개그라는 게 이제 김치 익듯이 그런 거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익어갈수록 고개를 숙인다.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이제 친척분들과 오랜만에 만나서 많은 얘기들을 하셨을 것 같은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귀농 귀촌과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고향집 주변에도 이렇게 귀농귀촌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회사 생활 너무 힘들죠. 그리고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 버티는 게 이제는 대견해 보일 정도로 그만큼 경쟁이 힘들다는 거 아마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귀농귀촌하면 이렇게 용기 있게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 너무 힘들지 않을까? 농사 내가 과연 지을 수 있을까? 소 키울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셨던 분들도 의외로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요, 엄청난 도우미가 있대. 진짜 우렁각시처럼 귀농귀촌을 도와주는 도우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귀농귀촌이 예전만큼 어렵지가 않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는 누가 키워 이런 농담 못 하겠네요.
그렇죠. 소는 누가 키워 물어보면 도우미가 키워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 도우미가 설마 사람은 아니죠?
사람은 아니고요. 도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저희가 차근차근 얘기 드릴 테니까요. 고향집에서 친척분들, 가족분들이랑 한번 같이 들으면서 우리도 이런 도우미 하나씩 키워봐야 되겠네, 이런 생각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충분히 공감이 되시면 연휴 끝나고 사표 내는 걸로.
얼마 전에 저희가 지인을 한 분 만났는데 재미난 얘기를 하셨죠. JTBC의 인기 프로그램 효리네 민박, 이게 곧 끝난다. 너무나 아쉬워하더라고요.
예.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다시피 효리네 민박 어떤 프로그램인지 다 아시죠?
네.
제주도에서 살고 있는 이효리 씨, 이상순 씨 부부가 민박집을 운영한다, 이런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잖아요. 농촌의 푸근함과 정겨움이 이효리, 이상순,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아이유라는 걸출한 스타와 이상하리만치 잘 어울리는 모습에 시청자들이 매료되는 것 같더라고요. 시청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8%가 넘어.
와, MBC, KBS 9시 뉴스보다 높네요.
뿐만 아니라 JTBC의 간판 있죠?
뉴스룸 시청률이 요즘 몇 퍼센트냐면 3.4%, 3.5%더라고요.
예.
2배 이상 앞선 거예요. 아니, 손석희 사장이 이효리 씨보다 <laughs> 못한 거야. 이거 어떻게 되게 머쓱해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요, 효리네 민박이 곧 끝난다고 하니 다음 시즌이 좀 빨리 방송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들더라고요. 뿐만 아니죠. 요즘 농촌 생활을 담은 예능 프로그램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TVN의 삼시세끼 있죠. 이것도 농촌 모습을 담고 있잖아요. 요즘 어촌이긴 하지만. 그리고 MBC 에브리원의 시골 경찰이란 프로그램도 있어요. 이건 시골에서 연예인 경찰들이 시골 사람들이랑 같이 생활하는 모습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TVN의 섬총사. 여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김희선 씨가 나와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죠. 그리고 요게 곧 방영된다고 하는데 TV조선에서는 시골 빵집, 채널 A에서는 도시 어부, 웬만한 방송국에서는요 한두 개 이상씩 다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이유일까? 그만큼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시골이나 농촌 생활에 대한 동경과 기대가 크다는 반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PD들이 서로 뺏기는 거 아니고?
아, 뺏기는 것도 있겠죠. 근데 이런 동경이나 기대가 없으면 감히 뺏기겠습니까? 다 망할 텐데.
왠지 그 CP가 야 저기는 저런 거 하는데 너는 왜 안 해? 이래서 의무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아이, 의무적은 아닐 거예요. 인기가 있으니까 하겠죠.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거, 그 모습, 정겨운 모습, TV니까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시골이나 농촌이나 어촌에 가서 직접 사는 거, 이거는 선뜻 엄두가 나지 않죠. 너무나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하루 종일 허리 한 뼘 펴기 힘들다. 농사 짓는 분들 그런 얘기하죠. 이렇게 일해야 하는 게 아닌지. 그리고 농사 지었는데 수익은 제대로 날지, 이거 걱정도 많잖아요. 또 이웃 주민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는지, 또 맨날 햇살 아래서 농사 짓다 보면 피부가 새까매질 텐데, 이런 걱정들도 쏟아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귀촌이나 귀향을 고려하다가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에 딱 봉착하게 되면 아, 이거 나 못하겠어, 포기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요, 이렇게 포기를 해야만 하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최근 눈부시게 변신 중인 농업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 해요. 얼마 전 시골 농촌 생활을 꿈꾸는 분들을 위한 재미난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서울 코엑스에서 열렸는데요. 이 행사의 제목은요, 2017 농업기술 박람회. 이 행사는요, 농촌진흥청, 농림축산식품부, 농업기술신용화재단, 각도 농업기술원, 농협중앙회, 농식품기업, 이렇게 20개 기관 1000여 명이 넘는 연구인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해요. 그리고 일반인들도 의외로 많이 갔다고 합니다.
행사 내용이 상당히 재밌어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다양한 첨단 농법, 이거를 소개한대.
오.
아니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4차 산업혁명이랑 농업은 뭔가가 안 맞잖아.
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농업이란 게 존재할 수가 있을까요? 농업은 1차잖아.
아, 근데 의외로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농업은 우리 인간의 기반 아닙니까? 기반.
그렇죠.
이 기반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첨단 기술 분명히 궁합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박 PD가 정확히 맞히신 것 같아요. 진짜 농업은 1차 산업인데 오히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더 발전할 수가 있다. 이 모습을 이 행사에서 보여주더라고요. 어떻게 보여주느냐? 최근에 알파고 덕분에 인기 있는 인공지능 있죠? AI. 그리고 아까 박 PD가 잠깐 얘기했던 드론 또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으로 불리는 IoT. 이런 최첨단 IT 무기를 장착한 스마트한 농업이 벌써 속속 등장하고 있대요. 이런 기술들만 잘 활용하게 되면요, 뙤약볕 아래에서 땀 흘릴 필요 없이요, 손가락 터치만으로도 농사를 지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제 좀 감이 잡히시죠?
네.
눈부시게 변신 중인 농업의 도우미, 바로 우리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IT입니다. 덕분에요, 농업 앞에 재미난 수식어도 붙어요. 스마트 농업. 스마트랑 농업은 뭔가 안 어울렸는데 요즘은 이게 엄청 궁합이 잘 맞는다는 얘기인 거예요.
음.
에이, 이렇게 얘기해도 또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 에이, 뻥치시네. 응? 우리 애들이 가끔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아빠 과장이 너무 심하신데요? 이런 얘기도 하죠. 저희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또 뭐 SF 영화 이야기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앞서 언급했던 2017 농업기술 박람회에서는요, 관람객들의 눈길을 한 방에 사로잡은 게 있더라고요. 바로 수학 로봇. 수학 로봇 우리 아들한테 얘기하니까 아니 로봇이 수학을 풀어요?
어허, 그럴 수 있죠.
<laughs> 근데 그 수학이 당연히 아니란 건 아시죠? 수확입니다. 이름 그대로요. 이 로봇만 있으면요, 힘들면서도 귀찮은 각종 작물의 수확 작업을 손쉽게 끝낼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설명 들으면 에이, 이거야 뭐 그냥 사과나 배같이 단단하고 큰 과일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시죠? 아니면 밤이나 호두같이 떨어져도 깨지지 않는 거, 이런 것만 가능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런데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이 수확 로봇은요, 뭘 하냐? 과일 중에서도요, 가장 작은 편에 속하고요, 쉽게 물러지는 거 있죠. 조금만 힘을 잘못 주면 그냥 망가지는 거.
탱자,
아이, 탱자 말고 또 있잖아.
딸기.
그렇죠. 딸기. 이 딸기 같은 게 여러분들 딸기 체험 같은 거 많이 가시잖아요.
네.
그런 데서 직접 따보면 의외로 따는 게 쉽지가 않죠. 잘못 누르면 이게 딸기가 그냥 물러져 버리잖아. 망쳐버리잖아요.
그래서요, 딸기는요, 능숙한 농부들도 수확하는 게 상당히 힘든 과일이라고 불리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 하기 힘든 이 딸기를요, 수확 로봇이 수확을 한대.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재밌어요. 수확 로봇에는요, 재미난 기기가 여러 개가 달려있대요. 그 중에 하나가 일단 레이저라고 합니다. 레이저. 이게 도대체 뭐 할까? 레이저로 딸기 꼭지를 확 싸가지고 잘라버리는 걸까? 그건 아니고요. 레이저가 뭐 하냐면 딸기의 위치를 파악을 한대요. 그래서 딸기가 저기 있다 그러면은 로봇이 움직여가지고 그 앞까지 가는 거죠. 그러면 카메라로 이 딸기를 관찰한다고 합니다. 왜 관찰할까? 이 카메라에 나온 딸기의 빨간 부분이 80%가 넘으면 아, 이 딸기 잘 익었어. 이렇게 로봇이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딸기를 따는 거고, 80%가 안 됐네? 아, 이거는 좀 놔둬서 더 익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판단을 내린다는 거죠. 그래서 로봇에 달린 팔로 이 딸기를 줄기에서 잘라내서 수확통까지 자동으로 담아준다고 해요. 사람이 딸기 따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 뭐 흡사해 보이죠? 하지만요, 이 과정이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뭐 레이저로 딱 보고 한참 걸어가서 그 다음에 카메라 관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거를 한순간에 로봇이 해낸다는 거죠. 게다가요, 딸기 체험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딸기가 자라고 있는 비닐하우스, 여기 들어가 보면 일단 안경 끼신 분들은 딱 자리에 멈추죠. 왜 멈출까요?
습기.
맞아요. 습기가 엄청 높죠. 그리고 엄청 덥잖아. 이 진짜 숨막힐 더위 여기서 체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웬만한 사람도 30분 이상 계속 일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로봇은, 수확 로봇은 이런 게 상관이 없죠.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도 묵묵하게 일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쉴 필요도 없죠. 전기나 기름만 주면 되니까. 그래서요, 이 수확 로봇이 하루 동안에 일할 수 있는 작업량 얼마나 되느냐 봤더니만요, 무려 2만 개의 딸기를 딸 수가 있대.
와.
능숙한 농부들도요, 하루 종일 일해서 따는 딸기의 양이 10,000개를 넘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수확 로봇은 이 능숙한 농부 4, 5명의 일을 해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아까 30분 이상 일하기 힘들다고 하셨을 때 일당 30만 원 저한테 주시면은 저는 8시간도 일할 수 있다.
예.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로봇의 이 퍼포먼스를 들으니까 명함도 못 내밀겠는데.
그러니까 로봇은 일당 안 줘도 된다니까요. 딱 사서 일만 시키면 되니까.
네. 네. 저는 어쨌든 일당 30만 원입니다.
<laughs> 아이, 그렇게 일을 잘하는 것도 아니면서 일당만 세.
불러만 주시면 <laughs> 어디든지.
이 수확 로봇은요, 수확만 잘하는 게 또 아니라고 해요. 뭘 하냐? 이 수확 로봇 샀는데 아니 수확할 때 말고는 쓸 데가 없으면 이거 쓸모가 없잖아요. 이 평상시에 수확 로봇은 뭘 하냐면요, 아까 센서가 달려있다고 했죠. 센서로요, 병해충을 감시한대요. 딸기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이 병해충도 잡아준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A급 도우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딸기 농사만 이렇게 스마트할까요? 당연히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토마토도 있어요. 토마토의 경우에는요, 특급 도우미가 뭐냐? 놀랍게도요, IoT예요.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과 토마토도 뭔가가 안 어울리죠. 근데 이게 엄청 요즘 궁합이 잘 맞고 있대요. 비결이 뭐냐? 손톱만한 칩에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 줄기에서 토마토가 쫙 자라잖아요.
네.
근데 이 줄기에 이 손톱만한 칩을 연결해 놓으면요, 어떻게 되느냐? 토마토 줄기가 빨아들이는 물의 양, 염도, 이거를 실시간으로요, 태블릿 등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토마토가 얼마나 영양을 성분을 섭취하고 있는지를 바로 확인 가능하다는 거죠. 특정된 수치에 따라 토마토에 물과 비료 얼만큼 주면 될까? 이것도 사람이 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냥 자동으로, 자동화 시스템에 따라서 이 태블릿에 나오는 수치에 따라 이 양을 조절해 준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죠. 이 토마토도 비닐하우스에서 자랄 거 아닙니까? 이 비닐하우스에 있는 온도, 습도, 이것도 자동으로 IoT가 조절을 해준다는 거예요. 사람이 일일이 토마토를 살펴보면서 물을 주고 온도를 맞춰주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요, 이런 거예요. 힘들게 땀 흘릴 필요 없이 그냥 방 안에 누워가지고 태블릿 보면서 손가락 하나만 가지고도 토마토를 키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맨 처음에 칩을 넣는 것만 좀 고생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A급 농사 도우미가 또 있어요. 어디서 이 A급 농사 도우미가 활약을 하고 있느냐? 바로 버섯 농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버섯 농사는 어느 정도 자동화가 많이 됐다, 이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런데 웬만한 것은 자동화가 이 버섯 농장에서 가능하지만요, 온도나 습도 조절, 이거는 여전히 사람의 손을 거쳐왔다는 거예요. 하지만요, A급 농사 도우미 덕분에 버섯 재배도 훨씬 손쉬워지고 있대요. 여기도 센서가 들어가요. 그리고 CCTV, 폐쇄회로 TV죠. 이것도 설치하게 되면요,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렵던 넓은 버섯 재배밭도 너끈히 돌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CCTV에서 영상을 찍을 거 아닙니까? 이 영상을요, 스마트폰으로 볼 수가 있대요. 이 스마트폰으로 보면서 버섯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버섯 재배실의 온도, 습도, 빛, 이산화탄소, 이것도 버섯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외부에서 스마트폰만 가지고 터치로 맞춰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에이, 진짜 이런 데가 있을까? 실제로요, 강원도 홍천군 서상면에 있는 청양버섯농원, 이런 데에서는요 벌써 이 같은 방법을 쓰고 있는데, 이 덕분에요 하루에 5톤가량의 버섯을 생산하고 있대요.
오.
많이 생산하고 있죠.
그리고 버섯은 상대적으로 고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수익 측면에서도 짭짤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농사일 가운데 가장 힘들면서도 위험한 것을 꼽아라. 그러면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 농약 살포. 이게 의외로 사고도 많이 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는 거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런데 A급 농사 도우미 덕분에 최근에 농약 살포가 상당히 쉬워졌대요. 아니 도대체 여기서 활약하는 A급 농사 도우미 도대체 뭘까요? 아까 박 PD가 처음에 살짝 언급했었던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드론이라고 합니다. 드론이 농약을 살포한다는 거예요. 경상남도의 경우에는요, 내년부터 벼, 병해충 방제를 위해 농업용 드론을 본격 투입할 계획이다. 도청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음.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농사 좀 지어보신 분들은 에이, 기존에도 무인 헬기 같은 걸로 농약 살포 다 했어. 뭐 드론 쓴다고 뭐가 좋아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로요, 많은 지역에서 이 무인 헬기를 쓰고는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무인 헬기에는 무인 헬기 사용법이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어.
오래 배워야 돼요. 조종도 어렵고. 게다가 농촌에 가면요, 전기줄, 전신주 이런 게 쫙 깔려 있잖아.
음.
무인 헬기가 날아가다 그런데 자꾸 걸린다는 거야. 헬기는 이렇게 방향 전환이나 이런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무인 헬기로 농약을 뿌리다가 사람한테 뿌리는 사고가 의외로 많이 생긴대.
아.
조종이 잘못돼가지고 농촌에서는 오히려 사고를 유발한다. 그래서 무인 헬기 샀다가 다 처박아 두는 경우들도 많다고 해요. 또 가격도 비싸요. 그런데 농업용 드론, 이게 무인 헬기에 비해서 가격이 얼마나 싼 줄 아세요? 무려 4분의 1 이하로 저렴하다고. 또 무인 헬기에 비해서 농업용 드론은요, 이동이나 보관도 훨씬 편하죠. 게다가 전선 등이 있는 곳에서도요, 이게 사용하기가 편해요. 왜냐하면 자유자재로 날아다닐 수가 있잖아. 장소를 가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게다가 드론은 여러분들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한 30분 이상만 조작해보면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물론 박 PD처럼 멀리 날려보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아, 저는 2만 원짜리 중국제라 가지고.
그러니까요. 아니 좋은 드론을 쓰면 이 농약 살포하는 드론은 그것보다 훨씬 좋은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작도 생각보다 간편하다고 합니다. 이 덕분에요. 아까 경상남도 얘기했잖아요. 뿐만 아니에요. 전라북도, 평택시, 청양군 이런 데에서도요, 농업용 드론 도입을 추진하고 있대요. 이쯤 되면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던 스마트 농업, 이게 안 어울릴 것 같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너무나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
이 말이 과언이 아닌 것 같죠. 전문가들은요, 이런 얘기도 한대요. 이런 스마트 농업이 확산되면 귀농 인구도 급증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 저희처럼 농사 노하우가 부족한 초보 농사꾼도요, 이 스마트 농업, 이 A급 농사 도우미의 도움만 받으면 능숙한 농부 수준의 농사를 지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요, 조사도 해봤어요. 농림식품부가요, 서울대 의뢰해가지고요, 이런 스마트 농업의 성과 분석 이런 거를 했는데 이게 작년에 한 자료이긴 하거든요. 토마토 농장 같은 이 스마트 온실을 도입한 농가 55곳을 조사해봤더니 시설 설치 후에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평균 27.9%, 거의 30% 가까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반면에 스마트 온실을 도입한 농가나 법인, 여기에 고용 노동비, 왜냐면 혼자서 농사를 못 지으니까 외국인 노동자도 쓰고 알바생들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고용 노동비에 들어가는 비용은요, 평균 15.9%가 줄어들었대요. A급 도우미만 있으면 초보 농사꾼도 얼마든지 풍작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렇죠.
얼마 전 저희 자매방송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 이야기. 이 짐 로저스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세계 3대 투자자로 불리잖아요. 이분이 올린 수익률이요, 놀라지 마세요. 4200%. 420%가 아니라 4200%의 경이적인 수익률을 올리고 이분은 바로 은퇴한 다음에 세계 여행을 다니시잖아.
그렇죠.
엄청나게 멋진 분이시죠.
지금 싱가포르로 아예 이사를 갔죠.
그렇죠. 그리고 이 짐 로저스란 분은요, 지금도 투자는 계속 하세요. 근데 어디다 투자하겠느냐? 한국의 현재 상태에는 투자할 생각이 없는데 만약에 한국이 통일이 된다, 그러면 내 전 재산을 투자하고 싶다, 이런 얘기까지 하셨잖아. 그런데 짐 로저스가요, 이런 얘기만 한 게 아니라 농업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농업은 이미 바닥을 쳤습니다. 현재 저평가됐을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변화가 가장 활발한 산업, 이게 바로 농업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니, 세계적인 투자자가 이런 얘기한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하지만 짐 로저스는 이렇게 얘기해요. 농업이야말로 블루오션이다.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짐 로저스의 이 얘기와 앞에서 살펴본 사례를 보면 어느 정도 좀 통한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럼요. 석유나 금이나 주식이나 아파트 당장 없더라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식량 이거 없으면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 식량이야말로 가장 큰 무기이자 투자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짐 로저스까지 극찬한 농사, 이참에 하루 종일 하늘을 한번 쳐다보기 힘든 도시생활 끝내고요, 빨리 접고요, 빨리 시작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빨리 하루라도 귀농을 실천해볼까. 근데 와이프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 반응이 어떨지가 좀 궁금해요.
뭐 헤어지자고 하겠죠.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계좌 후원 등 다양한 방법으로 힘을 보태주세요. 계좌 정보는 경제브리핑 팟빵 공지 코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제는 대견해 보일 정도로 그만큼 경쟁이 힘들다는 거 아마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귀농귀촌하면 이렇게 용기 있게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 너무 힘들지 않을까? 농사 내가 과연 지을 수 있을까? 소 키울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셨던 분들도 의외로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요, 엄청난 도우미가 있대. 진짜 우렁각시처럼 귀농귀촌을 도와주는 도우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귀농귀촌이 예전만큼 어렵지가 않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는 누가 키워 이런 농담 못 하겠네요.
그렇죠. 소는 누가 키워 물어보면 도우미가 키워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 도우미가 설마 사람은 아니죠?
사람은 아니고요. 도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저희가 차근차근 얘기 드릴 테니까요. 고향집에서 친척분들, 가족분들이랑 한번 같이 들으면서 우리도 이런 도우미 하나씩 키워봐야 되겠네, 이런 생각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충분히 공감이 되시면 연휴 끝나고 사표 내는 걸로.
얼마 전에 저희가 지인을 한 분 만났는데 재미난 얘기를 하셨죠. JTBC의 인기 프로그램 효리네 민박, 이게 곧 끝난다. 너무나 아쉬워하더라고요.
예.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다시피 효리네 민박 어떤 프로그램인지 다 아시죠? 방영된다고 하는데 TV조선에서는 시골 빵집, 채널 A에서는 도시 어부, 웬만한 방송국에서는요 한두 개 이상씩 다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이유일까? 그만큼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시골이나 농촌 생활에 대한 동경과 기대가 크다는 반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PD들이 서로 뺏기는 거 아니고?
아, 뺏기는 것도 있겠죠. 근데 이런 동경이나 기대가 없으면 감히 뺏기겠습니까? 다 망할 텐데.
왠지 그 CP가 야 저기는 저런 거 하는데 너는 왜 안 해? 이래서 의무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아이, 의무적은 아닐 거예요. 인기가 있으니까 하겠죠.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거, 그 모습, 정겨운 모습, TV니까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시골이나 농촌이나 어촌에 가서 직접 사는 거, 이거는 선뜻 엄두가 나지 않죠. 너무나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하루 종일 허리 한 뼘 펴기 힘들다. 농사 짓는 분들 그런 얘기하죠. 이렇게 일해야 하는 게 아닌지, 그리고 농사 지었는데 수익은 제대로 날지, 이거 걱정도 많잖아요. 또 이웃 주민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는지, 또 맨날 햇살 아래서 농사 짓다 보면 피부가 새까매질 텐데, 이런 걱정들도 쏟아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이 여러분의 확실한 두통 치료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쉽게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10월 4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추석이네요.
그렇죠.
다들 차례 지내셨겠죠?
지금 성묘 갔다 오셔서 벌에 쏘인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요즘 벌뿐만 아니라 진드기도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어디 보니까 뭐 살인 개미도 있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아무튼 조심해야 될 것들도 많고요. 또 재미난 이야기들도 많이 나누셔야 되겠죠. 박 PD의 아재 개그가 왜 요즘 발전 안 하는지 뭐 이런 얘기 나누시는 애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이 개그라는 게 이제 김치 익듯이 그런 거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익어갈수록 고개를 숙인다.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이제 친척분들과 오랜만에 만나서 많은 얘기들을 하셨을 것 같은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귀농 귀촌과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고향집 주변에도 이렇게 귀농귀촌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회사 생활 너무 힘들죠. 그리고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 버티는 게, 네.
제주도에서 살고 있는 이효리 씨, 이상순 씨 부부가 민박집을 운영한다. 이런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잖아요. 농촌의 푸근함과 정겨움이 이효리, 이상순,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아이유라는 걸출한 스타와 이상하리만치 잘 어울리는 모습에 시청자들이 매료되는 것 같더라고요. 시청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8%가 넘어.
와, MBC, KBS 9시 뉴스보다 높네요.
뿐만 아니라 JTBC의 간판 있죠? 뉴스룸 시청률이 요즘 몇 퍼센트냐면 3.4%, 3.5%더라고요.
예.
2배 이상 앞선 거예요. 아니, 손석희 사장이 이효리 씨보다 <laughs> 못한 거야. 이거 어떻게 해.
<laughs>
되게 머쓱해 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요, 효리네 민박이 곧 끝난다고 하니 다음 시즌이 좀 빨리 방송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들더라고요. 뿐만 아니죠. 요즘 농촌 생활을 담은 예능 프로그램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TVN의 삼시세끼 있죠. 이것도 농촌 모습을 담고 있잖아요. 요즘 어촌이긴 하지만. 그리고 MBC 에브리원의 시골 경찰이란 프로그램도 있어요. 이건 시골에서 연예인 경찰들이 시골 사람들이랑 같이 생활하는 모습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TVN의 섬총사. 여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김희선 씨가 나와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죠. 그리고 요게 곧 귀촌이나 귀향을 고려하다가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에 딱 봉착하게 되면 아, 이거 나 못하겠어, 포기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요, 이렇게 포기를 해야만 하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최근 눈부시게 변신 중인 농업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 해요.
얼마 전 시골 농촌 생활을 꿈꾸는 분들을 위한 재미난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서울 코엑스에서 열렸는데요. 이 행사의 제목은요, 2017 농업기술 박람회. 이 행사는요, 농촌진흥청, 농림축산식품부, 농업기술실용화재단, 각도 농업기술원, 농협중앙회, 농식품기업 이렇게 20개 기관 1000여 명이 넘는 연구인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해요. 그리고 일반인들도 의외로 많이 갔다고 합니다. 행사 내용이 상당히 재밌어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다양한 첨단 농법, 이거를 소개한대.
오.
아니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4차 산업혁명이랑 농업은 뭔가가 안 맞잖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농업이란 게 존재할 수가 있을까요? 농업은 1차잖아.
아, 근데 의외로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농업은 우리 인간의 기반 아닙니까? 기반.
그렇죠.
이 기반을 튼튼하게 하기